네, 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 에이치엘비 또 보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도 다뤄드렸지만 오늘은 좀 확실하게 스탠스를 어떤 식으로 취해야 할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또 오늘도 언급을 하고 넘어갈 건데, 저는 지금 보시는 이 유튜브 영상에서든지 아니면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소통방에서든지 이런 네, 해외 선물이나 뭐 코인, 비상장 주식, 네, 이런 것들 절대로 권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설 트레이딩 어플을 설치하라는 이런 설치 권유나 AI 자동매매 프로그램 판매 같은 거 네, 일절 안 하니까 꼭 사칭에 주의를 하시고요. 네, 이런 것들 하지 마세요. 네, 아무튼 괜히 피해 보는 일 없도록 항상 네, 주의하실 수 있게끔 제가 영상마다 꼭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제 오늘 핵심만 좀 빠르게 볼 건데요. 아직 여덟 시가 넘지 않았기 때문에 네, 엔엑스티 거래 가능 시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장중에 육 퍼센트 이상의 하락이 나오면서 이 어제 같은 네, 전일의 상승 흐름을, 상승 흐름이 지금 깡그리 무너졌죠. 그래서 에이치엘비 제약도 네, 이렇게 차트 보시면 큰 폭으로 오늘 육 퍼센트가 넘는 또 하락이 마찬가지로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그룹 전체 분위기가 네, 싸하게 식었는데, 이제 에프디에이 간암 그 신약 재신청이 지금 지연이 이제 투자자 기대치를 좀 깨부순 이 핵심 악재라고 다들 보고 있으실 텐데, 물론 이제 합병무산부터 뭐 투심 자체가 지금 코스닥 바이오주 전반이 지금 힘을 못 쓰고 있기도 하지만 이 에이치엘비의 좀 핵심 먹거리라고 보는 요 리보세라닙, 이거에 대한 지금 전망이 불분명, 불분명하기 때문에 지금 분위기가 네, 상당히 어둡습니다. 주가에 지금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죠. 그럼에도 차트로 봤을 때는 이제 다시 에이치엘비 차트로 넘어와서 차트로 봤을 때는 그래도 네, 기술적 그리고 심리적 지지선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주봉으로 봤을 때 네, 지금 충분히 기술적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해요. 네, 지금 주봉 차트로 봤을 때 과거에 지금 보시면 여러 번 이제 저항으로 작용했던 그 자리가 네, 지금의 지지로 작용을 해줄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그래서 기술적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이고요. 그리고 월봉상, 네, 월봉 차트로 봤을 때도 네, 백이십 선에 지금 지지까지도 맞물려 있기 때문에 지지력이 좀 높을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것도 맞아요. 물론 이제 다음 주까지는 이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더라도 결국에는 요, 음, 하락 그리고 네, 회복 패턴을 네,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요. 앞으로의 예상되는 흐름으로는 단기적으로는 결국에 가장 중요하죠. 네, 에프디에이 재신청, 그리고 네, 추가 승인, 요 모멘텀이 지금 살아나는 게 어쨌든 중요합니다. 없으면 이제 계속 밀릴 수도 있는 거고 결국에 네, 지지가 힘을 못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에는 이 신약 승인이나 승인 성, 아, 신약 승인 이 성공부터 뭐 펩타이드 원료 수출 합병이나 뭐 엠앤에이 재추진 같은 요런 호재가 터져줘야지 이제 주가가 쭉쭉 치고 갈 수 있을 텐데, 지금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 에프디에이 승인이 좀 일정이 명확해질 때까지는 어쨌든 손절 또는 관망이 가장 네, 제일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리스크를 감내할 자신이 없으면 빠져나오는 게 맞겠죠. 굳이 도박수를 둘 게 아니라. 네, 그럼 확실한 진입 시점이라고 볼 수 있는 확실한 진입 시점은 언제일까요? 그거는 바로 거래 대금에 있습니다. 거래 대금이 네, 폭증하면서 어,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전환 흐름이 보이면 네, 그 시점이 네, 진입 시점이라고 보면 되는 그런 종목이 지금 에이치엘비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전체 증시, 전체 증시의 이 분위기도 무시 못, 아, 무시할 수 없는데, 결국에는 이 코스닥 지수나 이 그리고 이 코스닥 안에 바이오주가 상승세를 타면 에이치엘비도 같이 올라붙을 가능성이 네, 구십 퍼센트 그 이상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확실히 추세가 깨졌고 호재도 아직 제대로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이 시선 고정용 관망 모드로 봐야 됩니다. 근데 에프디에이 승인 재도전이 뭐 터지든 뭐라도 터지면 말이 달라지긴 하겠죠. 그래서 수급 움직임이나 이 수급 움직임이나 반등 신호가 잡히면 그때 진입한다면 이제 수익 구간은 확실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발빠르게 근거 있게 접근하는 걸 좀 목적으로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 소통방에서도 계속해서 브리핑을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쓸데없이 이상한 데서 휘둘리지 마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거 잘 읽어보시기 바랄게요. 다들 이제 도움이 많이 된다고 말씀해 주시니까 저도 지금은 나름 이제 뭐 책임감도 책임감이고 재미도 좀 느끼고 있는데, 네, 비용 들어가는 게 일절 없으니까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도 편하게 들어오시고요. 네, 입장 조건이 있죠. 입장 조건은 네, 구독입니다.
그래서 영상 좋아요하고 구독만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모바일이시라면 여기 하단에 영상 설명란에 이 더보기를 클릭하셔야지 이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고정 댓글에도 링크를 달아뒀는데 똑같은 거를 네, 그냥 링크 클릭하시면 편하게 들어올 수 있으니까 네, 다들 많이들 활용하시고, 오늘은 좀 굉장히 짧게 네, 흐름을 한 번 더 짚어드리는 영상을 찍어봤는데, 네, 중요한 내용 그리고 실시간으로 중요한 것들은 네, 어쨌든 소통방에다가 그때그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또 영상으로 조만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짧게 마칠게요. 감사합니다.